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4시 반 정도 됐어요. 다들 꿈나라 여행 중이시겠죠? 저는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뿅! 변신 완료! 했고요. <laughs> 네, 리허설 해야 되는데 이제 10분 남았거든요. 여기 지금 우리 엔지니어 선배님들, 대선배님들부터 막내 PD까지 어디 있어요? 막내 PD 어디 있어요? 네, 여기 있어요. 네. 꽃미남 막내 PD 우리 선배님들. 어머! 여신님! 감독님! 저 앵글 어떻게, 앵글 어떻게. 네. 우리 꽃미남 PD님, 안녕하세요. 네. 네, 날씨 여신님.
네, 안녕하세요. 아침이좋다 화이팅! 아침이좋다!
아, 이제 풀 샷이 나와야 되는데. 네, 2부도 화이팅.
네, 2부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시청률 100% 가즈아!
100% 가자 홍보하는 거잖아.
시청률 10% 가즈아!
10%만 도와주세요.
어쨌든 저희는 아침이 좋다에서 오늘 하루 가장 핫한 이슈를 분석해드립니다.
네,
일주일에 2번 내지 3번 정도 뵙고 있습니다.
얼굴 진짜 갸름해 보이시네요. 네, 안 계시면 안 돼요.
과학기술이 정말 중요하죠.
안녕.
안녕.
네, 한 말씀 좀 해봐요.
네, 아침이 좋다. 화이팅!
화이팅!
아침이 좋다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침이
좋다!
좋다!
시청률 100% 가즈!
뭐야.
<laughs>
자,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 와, 배고프다. 아침이 좋다 한 번만. 아침이 좋다.